네, 볼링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마스터스 경기 역시 마스터스 이 연패는 쉬운 게 아니었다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백승자 선수가 동메달로 결정이 됐고요.
결승전에 진출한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금메달 결정전 김문정 선수와 정다운 선수의 결승 경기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준결승 일 경기에서 김민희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곡성군청 김문정 선수를 소개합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준결승을 통해서 지켜보셨겠지만 굉장히 침착해요.
방송의 박태원 감독님을
냉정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두
네.
소개합니다.
선수 모두.
자, 그렇기 때문에 결승 두 선수 모두 쉽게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준결승 일 경기에서 백승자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충북도청 정다운 선수를 소개합니다.
글쎄 이제 호각세라고 볼 수 있지만
감독님을 소개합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누가 멘탈을 잘 지키느냐,
양 선수 인사하시고 경기 준비하세요.
아하.
아, 그게 이 경기의 승패를 가름할 것이다. 레인이 변하는 상황에서 누가 또 대처 능력이 좋으느냐, 아, 그것이 이 경기의 승패를 가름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조금 전에 준결승 두 번째 경기 치르고 올라온 정다운 선수가 먼저 투구 준비합니다. 자, 보시면은 준결승 정다운 선수는, 어, 연속 스트라이크도 있었지만은 오픈도 기록하면서 기복이 좀 있었고, 김문정 선수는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있었거든요. 자, 그 분위기가 결승에서는 어떻게 나타날지 지켜보시죠. 아하, 일단 출발 좋습니다.
역시 그 이전 경기에서 정다운 선수가 테스트 해본 결과네요. 지금, 어, 이전 경기에서 공략했던 것보다 좀 더 변화를 시켜서 공략을 했어요, 지금.
네. 김문정 선수는 먼저 결승 확정을 짓고 좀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그게 이 경기에 어떤 영향을 필, 어, 줄지, 아, 참 궁금합니다.
네. 네.
자, 타이밍 괜찮았는데요.
아, 칠 번이 떨어졌습니다.
네.
자, 두 선수 모두 결승답게 스트라이크로 일 프레임 문을 열었습니다.
타이밍이 빨랐는데 중약지의 리딩으로 좀 더 가져가려고 하는 의지를 더 갖고 가면서 볼의 주행 방향이 바깥으로 더 이상 안 가게끔 하는 컨트롤 능력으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지금.
음. 김문정 선수가 준결승 이백사십육 점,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했었죠.
네, 타이밍 좋았어요. 네.
아, 모두 쓰러졌습니다. 먼저 더블.
역시 팀의 기둥, 에이스답게 아, 승부사 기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김문정 선수.
네. 네.
자, 라인이 나왔다. 나는 여기에 계속 갈 것이다.
아.
아, 그 의지가 강합니다, 지금.
정다운 선수의 이 프레임.
자, 좋아요. 네.
아, 자, 만만치 않습니다. 두 선수 모두 더블입니다.
자, 밸런스가 살짝 흐트러졌지만 그 본인의 재치와 순발력으로 타이밍을 조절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음.
자, 밸런스가 마지막에 안쪽으로 쏠리면서 무너진 밸런스인데 엄지 타이밍을 조절을 해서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두 선수 모두 더블로 결승을 시작하고 있고요.
자, 빨랐는데 엄지 타이밍이 아, 아, 네.
아, 한 핀이 더 쓰러졌고요.
자, 지금, 음, 아까 경기하고 마찬가지로 누가 실투를 안 하느냐, 누가 더 많이 하느냐, 조금의 실투를 누가 하느냐에 이 경기 결과가 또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다운 선수가 준결승도 삼 프레임에서 삐걱거리기 시작했는데, 자, 일단은 스트라이크 행진 이번에도 삼 프레임에서 멈췄습니다.
네. 정다운 선수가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닌 것만큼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네.
네. 그 지속성이나 연속성, 타이밍의 어떤 그런 것들이 아직은 기복이 있어요.
네. 김문정 터키에 도전합니다.
자, 밸런스가 무너졌는데, 아,
어, 그렇지만 스트라이크로 연결됩니다.
자, 김문정 선수의 장점이죠. 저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약지의 리딩, 예, 리딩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볼이, 예, 주행 방향에서, 어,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스윙의 패턴, 이게 장점이죠.
네. 어. 네. 네.
아주 그렇지만 빨리 이 타이밍을, 예, 잡을 수 있게끔 밸런스 조절을 해야 되겠죠.
자, 조금 흔들렸지만 행운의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고요. 포배가에 도전합니다.
네. 밸런스 좋았어요.
아, 이번에는 좋습니다.
지금 좋았어요.
네.
네.
네 개 연속. 아, 오늘 스트라이크 많이 연결 짓습니다.
자, 김문정 선수가 좋은 선수인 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모습, 바로 다음 투구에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했어요.
네. 네.
자, 볼의 리액션, 예, 아주 좋았습니다. 예.
자, 정다운 선수가 스트라이크 행진이 끊긴 사이 김문정 선수 포배가로 달아납니다. 자, 지금 좀, 네.
네. 핀세터기가 고장이 좀 난 것 같아요. 네.
아, 네, 십 번 핀이 떨어져 있고요.
네. 음. 자, 이것도 경기 흐름의 하나인데 과연 이 또 이 핀세터기 고장이 또 어떤 영향을 줄지 또 궁금하네요.
김문정 선수야 뭐 워낙 많은 경기를 치러봤기 때문에.
네.
네. 아, 자,
네, 메시지가 갔는데 네, 텐핀이. 예.
다시 이번에도 아홉 핀.
저 조금의 어떤 그 미세한 부분도 경기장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경기하는 그 선수들한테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네.
그 리듬이나 어떤 그런 타이밍들이 예, 영향을 주죠.
어우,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자, 결승에서 한 핀 한 핀은 굉장히 소중한데요.
자,
이게 나중에 아쉬울 수도 있거든요.
그 많이 아쉬운 지금 스페어 미스죠.
네. 네.
어, 좀 아까 말씀드렸듯이도 그 자기가 투구해야 될 타이밍에 기계가 고장났어요. 그래서 한 템포 죽었어요. 그리고 다시 타이밍을 찾으려면 음, 그런 것들이 영향을 당연히 줄 수 있죠.
아하. 네.
자, 네.
하지만 바로 타이밍을 찾아냅니다.
자, 아직 초반이고 충분히, 예, 음, 쫓아갈 수가 있죠.
네. 정다운 선수가 준결승에서도 분명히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해결 능력을 보여줬죠.
그렇습니다. 자, 아이러니하게도 곡성군청 그 강대현 감독님이 국가대표 총감독이에요. 자, 정다운 선수는 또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아. 아, 그렇죠.
네, 지금은 또 같은 팀을 해서 네, 예, 소속팀으로 싸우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네.
자, 김문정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행진이 계속됩니다.
네. 안정감 있는 밸런스 유지.
아, 네.
저게 좋은 투구를 만들 수 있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정답인데 저 밸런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훈련을 하고 얼마나 많은 경험을 하겠습니까?
네. 네.
정말 좋은 선수죠.
아, 정말 그냥 평소에 연습 투구하듯이 던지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차피 일 등은 곡성이 될지 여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에 도전합니다.
자, 네.
아, 자. 자, 스트라이크 멈췄는데 또 이게 스플릿이에요.
자, 이전 게임도, 어, 다섯 개 연속 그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네, 멈췄죠.
아, 그랬죠? 네.
자, 어, 스텝에서 살짝 꼬이면서 마지막 릴리스 동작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팔로스루 자체도 좀 끊긴 그런, 음, 동작이었어요.
네. 어, 네. 자, 두 핀만 처리를 했고요. 김문정 육 프레임까지 백사십오 점 기록합니다. 자, 육 프레임이 조금 아쉽겠지만 워낙 또 오 프레임까지 잘 질주를 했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정다운 선수 아주 중요한 프레임이에요.
아, 자, 얇게 포켓에 진입이 됐고요.
아,
두 핀이 남습니다.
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다운 선수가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닌 거, 마, 그거 맞네요.
네, 네.
어, 스윙 동작의 일관성이나 이런 것들이, 예, 잘 하면서도 갑자기 끊기는 동작들.
네. 아, 그렇죠.
네. 어, 아쉽습니다. 좋은, 음, 그 경기를 볼 수 있었는데, 아, 네, 또 처리했어요.
자. <laughs>
자, 아, 앞에 있는 이 번 핀을 두툼하게 처리가 됐는데, 아, 핀덱에서, 아, 그 핀이 다시 올라와 줬죠.
네. 어, 이게 다시 튕겨 올라가면서 처리가 됐어요.
자, 네. 그래서 칠 번 핀을 처리가 됐어요.
네.
자, 행운일까요, 이게?
아, 노린 거라면 천재인데요.
그렇죠.
<laughs>
<laughs> 자, 라인 좋습니다.
아, 네.
네.
자, 스플릿 메이드 이후에 바로 스트라이크로 연결 짓습니다.
자, 왼쪽 레인은 완벽한 라인이 나왔어요. 아, 정다운 선수 오른쪽 라인, 레인에서 두 번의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못했거든요. 두 번 기회를 못 살렸어요. 자, 나머지 프레임에서, 어, 어떤 결정을 하고 공략을 할지 정다운 선수는 그게 숙제고, 자, 김문정 선수는 다시 이 라인을 다시, 예, 공략을 해야 되겠죠.
네, 일단 오픈으로 흐름이 잠깐 끊겼는데요. 칠 프레임.
자,
아, 두껍죠.
네,
네, 십 번 핀이 마지막에 쓰러지면서 육 번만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인의 미드라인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아, 볼이 자기 주행에서 살짝 바깥 아웃사이드 쪽으로 한 보드 정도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그런, 음, 공략인데, 아, 내보내질 못했어요 지금.
네. 네. 자, 선수들은 어떤 핀이 남아있을 때 가장 싫어합니까?
아무래도 구-, 어, 뭐, 예, 구석에 있는 핀들이죠.
네.
완벽하게 이 pocketing이 된 것 같은데 탭, 탭이 남는다든지 칠 번 핀이 남는다든지 정말 싫죠.
아. 네. 아, 아, 오히려 스플릿보다 그런 한 핀들이 더 싫군요.
그럼요. 스플릿은 교정하면 되니까 수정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공략을 하면 되는데 탭이 나면 그 공략이 한계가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자, 김문정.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 지금 이십팔 점 앞서 있습니다.
네, 타이밍 좋았어요 이번에는. 네.
아, 좋습니다.
지금 타이밍을 유지하고 지속적으로 연결해주는 그런 것들이 좋은 선수의 이 가장 기본이거든요.
네.
네, 지금 완벽했어요.
자, 중간에 잠깐 흔들려도 이 두 선수의 공통점이 금세 자신의 페이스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죠, 선수들이.
네. 정다운도 다시 한번 더블이 필요합니다.
네, 타이밍 좀 빨랐는데, 네.
오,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추격할 수 있죠.
자, 자, 이대로 끝낼 수 없다.
네.
아, 다시 시-, 한번 시작해 보겠다. 그런 의지인데, 자, 다음 투구는 정다운 선수. 왼쪽 레인에서 완벽했거든요, 지금.
아.
자, 오른쪽 레인을 해결했기 때문에 왼쪽 레인의 스트라이크 확률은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자, 그렇다면 터키가 나올 수 있는 상황.
자, 좋아요.
그렇죠.
네.
완벽한 스트라이크로 터키. 자, 쉽게 금메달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스터즈 우승자를 쉽게 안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지금 경기, 예, 그런 패턴으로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자, 바란스 좋았고요. 저 타이밍 완벽했어요, 거의.
자, 중간에 잠시 두 선수 주춤했다면 지금 다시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팔 프레임까지 정다운 선수가 백육십칠, 그리고 김문정 선수가 백팔십오 이렇게 이, 기록되고 있죠.
네, 점점 좁혀지고 있고요.
자, 김문정 십 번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약한데, 약한데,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정말 마지막 십 프레임 끝까지 지켜봐야겠는데요.
자, 정다운 선수 얼굴을 보여주네요.
네.
자,
자, 오늘 지금까지 경기 계속 십 프레임 이전에 저희가 대충 윤곽을 알 수가 있었는데, 자, 이 결승 끝까지 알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를 스페어하고, 어, 김문정 선수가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이백삼십오 점을 기록하고요. 정다운 선수가 나머지 텐에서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면 이백삼십칠입니다.
네. 네.
자, 두 핀차 신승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김문정 선수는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정다운 선수는 무조건 더블 이상을 기록을 해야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투구하는 선수가 부담이 될까요? 기다리는 선수가 부담이 클까요?
자, 정다운 선수를 자꾸 비춰주는 모습, 과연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기-, 네. 두 선수 모두 마지막 십 프레임 남아 있습니다.
좋아요.
아, 자, 이걸 해내네요.
자,
김문정 선수에게 정말 중요했던 투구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아쉬, 예. 그렇지만 구 프레임이 참 아쉬웠던 김문정 선수죠.
아, 그렇죠.
자력으로 우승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에서 핀을 남겼단 말이에요. 자, 기회를 정다운 선수한테 준 상황인데, 자, 이, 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해서, 어, 정다운 선수를 압박을 해야 되겠죠.
네.
자, 좋아요.
아, 오, 십 번 넘어갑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또, 아, 이거 행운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 행운도 따라줬지만 지금 스윙 궤적이나 볼의 리액션이나 충분히 핀 액션이 그렇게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pocketing 괜찮았어요.
네.
자, 일 번 핀이 kickback을 맞고 텐 핀을 쓰러뜨렸습니다.
하, 본인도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 한 번의 투구 기회.
네, 좋아요.
아, 자. <laughs>
나 김문정 선수 최선을 다했죠.
네.
자, 이백삼십사 점을 기록을 했고요. 자, 정다운 선수가 어쨌든 지금 스트라이크 두 방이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정다운 선수 후반에 힘을 내면서 지금 터키까지 연결 지어 놓은 상황이고요.
자, 오른쪽 레인에서 헤맸는데 스트라이크로 해결하면서 터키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자, 이쪽에 다시 오른쪽. 자, 타이밍은 안 좋았는데
어우, 십 번이 정다운 선수의 십 번은 넘어가지 않습니다.
네. 네, 타이밍이 조금 안 좋았어요. 지금 밸런스도 무너지면서 타이밍이 좀 안 좋았습니다.
네.
건강한 상태였다면 지금도 어, 중약지 리딩력이 좋아서 저런 핀이 바로 떨어졌을 텐데 아쉽네요.
네.
정다운 선수.
아. 자, 오늘 침착하게 정말 인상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네. 그렇지만 우리나라 그 한국 볼링을 지금 음, 이렇게 대표 선수로서 어, 세계적인 음, 그 대회에 가서 우승을 하는 그런 기여를 한 그 선수로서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이천십오 년 세계선수권 마스터스 금메달 주인공이고 우리나라가 종합 우승을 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죠.
그렇습니다.
자, 정다운 선수 한국실업볼링 연맹 회장기 전국 실업볼링 대회 마스터스는 은메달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가 정말 침착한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았는데요. 자, 정다운 선수가 은메달, 그리고 김문정 선수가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정 선수는 준결승도 그렇고 저, 결승도 그렇고요. 초반에 아예 분위기를 다 잡아갔어요.
네, 초반에 뭐 스트라이크 다섯 개 연속 뭐 그 경기를 기록을 했고요.
네.
자, 우승 축하합니다. 김문정 선수.
네, 자, 정말 어차피 일 등은 곡성의 차지가 됐군요. 자, 곡성에서 응원 오신 많은 분들이 아주 기분이 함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승에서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초반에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로 먼저 기선제압에 성공했던 김문정 선수고요. 자, 김문정 선수가 그동안 계속 이 위를 하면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 대회에서는 금메달로 기분 좋게 마무리 짓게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내일 또 여자 오 인조 경기와 남자 마스터스 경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 오후 한 시 오십 분부터 함께 생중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오용진 해설위원, 저는 장효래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